안녕하십니까. 부자의 상징 만수로 인사드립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디앤디파마텍. 자, 오늘도 시원하게 상승을 해줬죠. 자, 가봅시다. 좋았어. 영차. 자, 주주분들 기분 좋으시라고 시원하게 한방 쏴드렸고요. 자, 오늘도 십일월 이십사일 최고가 신고가를 찍어준 점, 자, 거기에 완벽 견인을 한 건 누가 뭐래도 무상증자 이슈가 컸습니다. 자, 무상증자 섹터들이 현재 힘을 발휘하고 있는 점. 자, 따라서 그래서 여러분들 아직 이해를 못하신 분들이 댓글에서 조금 보여서 다시 한번 완벽하게 재정리를 해드리겠다는 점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눈엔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고유의 패턴이 현재 디앤디파마텍에 연속적으로 일어나고 있어요. 자, 이것을 파악해서 시나리오를 수립해야겠죠. 자, 과거의 기록은 미래의 기준이 될 수 있다. 자, 기준이란 건 벗어나면 집어쳐버리면 그만 아닙니까? 예? 그래서 기준이 중요한 겁니다. 자, 그것도 높은 확률의 성공을 가진 기준. 자, 이런 것들을 오늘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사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지금 잊지 마시고 눌러주세요. 댓글 부탁드려요. 자, 오늘 코스피가 보합세에 있지만, 자, 기관계가 힘을 내주고 있는 상황, 개인들의 물량이 하락 조정장에서도 자, 이렇게 나오고 있는 부분, 자, 털리시면 안 되는 종목 중에 하나인 디앤디파마텍이었죠. 끝까지 잡아드렸던 디앤디파마텍, 거기서 큰 견해를 일으켰던 자, 무상증자 이슈인데요. 자, 한 주당 삼 주가 배정이 된다. 자, 이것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한 번 더 살펴보시면 내가 가지고 있는 한 주의 주식이 세 개로 뻥튀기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따라서 가격 또한 삼분의 일로 줄어들었겠죠. 자, 그래서 구만 원이라고 예시를 하면 이게 삼만 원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계좌에 파랗게 물들을 수 있는 자, 손해처럼 보이는 겁니다. 자, 왜냐? 아직 주식을 못 받았어요. 주식이 언제 들어오냐면 십이월 오일 날 들어온다는 점. 자, 그 기준일은 십일월 십사일까지 내가 가지고 있을 경우에요. 내가 십일월 십사일까지 보유를 했으면 상장일에 새롭게 주식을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대 가지고 있든 아니든 십일월 십사일까지 가지고 있는 분에게는 다시 그 당시 가격에 맞춰 주식이 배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새로운 주식을 받기 위해 유동성이 확대가 됐고 공시 직후 급등이 있었죠. 그리고 권리락 지난 후에도 현재 상승 이유는 여러가지 견해들이 있지만 회사가 가진 모멘텀 플러스 뭐 세력들의 추가 상승을 위한 매수라든지 여러 요인이 있겠지만, 자, 결국에는 유동성을 확대하고 기업의 성장 자신감과 재무 안정성을 시장에 보여주는 긍정적인 신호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내용으로 주말에도 자, 이런 좋은 뉴스가 있었죠. 자, 디에스 속보로 올려드린 내용인데, 자, 디앤디파마텍 자회사 발테드 시퀀스는 에이아이 활용을 극대화한 자, 뇌를 탐사해서 여러가지 프로젝트에 자, 도전을 하려고 하는 회사가 자, 엔비디아와 미국 거대 빅테크도 협력을 자, 논의하고 있다는 점, 자, 디앤디파마텍 자회사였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한 시도를 하고 있는 자, 좋은 상황이고, 뉴럴링크 이런 거 들어보셨죠? 자, 그래서 이러한 모멘텀과 주가 희석에서의 교착점을 찾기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누구도 알 수 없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다른 데이터들을 찾아보는 게 또 좋은 부분이 될 수 있고, 조금 불안하신 분들은 현재 덜어내셔도 된다는 점입니다. 자, 현재 파랗게 손해로 나와 있어도 결국 십이월 오일 날 새로운 주식이 들어와요. 십사일 날까지 보유를 했다면 십오일은 안 됩니다. 자, 십사일까지 가지고 있었을 경우에 십이월 오일 날 새로운 주식이 들어오면은 당연히 그 손해는 메꿔지겠죠. 자, 하나 가지고 있던 게 세 개가 되니까 전부 다 팔아버리시더라도 그 나머지 비율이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언제? 십이월 오일 날. 자, 그러면 많은 분들이 물량이 늘어나면 매도를 생각해 보겠죠. 자, 그래서 이날 매도하기보다는 그 전에 아마 사람들은 조금씩 정리한다는 게 일반적인 상식 아닙니까? 이러한 심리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지투지 바이오 또한 자, 지금의 하락이 조금 있는 것입니다. 자, 그 전에 마찬가지로 지투지 바이오 또한 십일월 초에 신주 기준일이 있었고 그 이후에 큰 상승을 보여줬죠. 자, 보여줬지만 이십오일입니다. 이십오일 날 지투지 바이오 내일이죠. 내일 신주 상장이 되기 때문에 불안감으로 인한 매도세가 조금 나올 수 있는 점, 자, 다른 주식의 데이터를 참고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대충 이해되셨죠? 지투지 바이오는 내일 신주 상장이 된다. 자, 우리 디앤디 파마텍은 십이월 오일 날 신주 상장이 된다. 자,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새로 들어오기 때문에 현재 여러분들이 가진 주식은 일부 수량에 불과하다는 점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요. 이전 지투지 바이오 이 사례를 생각하셨을 때 고점인 십삼 일을 기준으로 조금씩 가격이 하락했던 부분, 자, 이거는 심리적인 요인이란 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한 것도 만수가 운영하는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공부방에 십이일 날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디앤디파마텍, 지투지바이오, 피엔에스 로보틱스 모두 무상증자 폭등이라고. 이때만 이 글을 보셨더라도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의 수익이 났죠. 자, 정확히 디앤디파마텍 십일월 십이일 날 자, 칠만 오천 원대에 가져가실 수 있는 부분 십일만 원까지 엄청난 상승을 단기간에 드실 수 있는 정확한 맥점 그리고 시황 증거였습니다. 피엔에스 로보틱스 또한 오늘 상한가를 가졌죠. 자, 약간 밀리긴 했지만 큰 상승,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큰 상승이 나와줬고, 다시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면 자, 피엔에스 또한 무증 이슈로 폭등을 했습니다. 자, 피엔에스는 십이월 일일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좋은 데이터 표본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디앤디파마텍은 오일이기 때문에 이전 지투지바이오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친구도 피엔에스 로보틱스 또한 여러분들의 교보재가 될 수 있다는 거. 자, 이렇게 만수가 집어드리지 않겠습니까? 정확하게. 자, 그리고 일부 정리를 하신다면 또 다른 곳에서 수익을 내실 수 있겠죠. 어디냐? 만수의 공부방 아니겠습니까? 피엔에스도 잡아드렸죠. 한라캐스트 십일월 십구일 날 눌림목 추천주 정확하게 반등 지점에서 잡아드릴 수 있었고, 현재 만 천이백 원까지 자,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났습니다. 자, 그래서 기회는 계속되는 현재 하락장에서도 갈놈은 간다. 우리 디앤디파마텍 마냥 갈놈은 갈 수 있기 때문에 여유를 가지시고 포트폴리오 그리고 타점, 자, 대응을 하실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만 사천 명이 넘어가시는 분들이 만수가 운영하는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 자, 들어와 계신 부분이고, 입장에 계셔야지 이러한 기회들도 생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무증에 대한 이슈, 자, 이런 거 싹 정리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에 큰 도움이 된다는 점, 자, 입장 방법을 아셔야겠죠. 자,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자, 문자 팔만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된다는 거. 자, 문자 주시면요, 여러분들 귀찮게 해드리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자, 어중이 떠중이 아무나 들어올 수 없는 공부방이기 때문에 해당 문자에 비밀 가입 링크를 보내드릴 수 있는 점, 자, 그거 클릭하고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십이월 에프오엠씨 전까지 변동이 굉장히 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대응들 잘 해셔 나가야 되고 수익을 볼 수 있는 장입니다. 단기간에 많이 빠져 있어요. 자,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해서 맥점을 잡아나간다면 다시금 상승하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 십이월에 분명히 저는 금리 인하를 한다고 생각을 해요. 현재 투자가 필요하고 인프라가 새롭게 사 차 산업으로 구성이 되고 있는 시점에 갑자기 목을 조여 오면은 다 같이 죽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의 변동성 하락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고, 이후에 더 드라마틱한 상승을 위한 키워드들이 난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냉정하게 현 상황에 맞춰서 조금 더 투자의 시점이란 걸 인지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것을 만수와 만수가 운영하는 공부방에서 자 같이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 들어오셨다고 생각하고 문자 보내주셨다고 생각하고 간판 내리고 디앤디파마텍이 가진 자 특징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보시죠. 아름답게 올라왔습니다. 저점을 지속적으로 올려주면서 자, 그럼 밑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땡겨서 자, 요 부분만 보시더라도 자, 상승 다짐육이었죠. 일 차, 이 차, 삼 차에 자, 요러한 발산형 형태를 딱 여러분들의 눈여겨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상승 이후에 두 번째 상승, 자, 조정과 상승을 반복한 이후에 큰 상승이 나와 주었죠. 자, 요러한 발산 형태 어디까지 지속됐을까요? 다음 상승 구간을 정확히 보시죠. 자, 여기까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누가 짠 거 마냥 요러한 발산형 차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기울기가 조금 더 늘어났죠. 자, 또 다른 데로 가봐야겠죠. 현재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가 세 단에 나눠서 보여드리고 있는 점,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나온 점 확인되시죠? 자, 요렇게 세 번에 걸쳐서 큰 상승들을 보여줬던 패턴이라서 패턴이 종료가 되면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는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만수가 저 밑에서부터 추천드린 거 아시죠? 그리고 최근에도 다시 잡아드린 거 아닙니까? 자, 십일월 십팔일 날 디에스 시그니처 디앤디파마텍. 자, 그 이유는 만수가 분석한 내용에 있습니다. 정확히 십일월 십팔일 이유가, 자, 그 당시 가격이 요쯤이었죠. 구만 원대. 자, 이 고점에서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한 번에 더 추세가 파동을 그리겠지만 상단에 한번 도전할 수 있는 충분한 근거가 일 번, 이 번, 삼 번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기 때문에 공부방에 정확히 다시 말씀을 드린 이유죠.
여러분들한테 제가 정확히 그것을 짚어드리는 겁니다. 그만큼 패턴이 중요하고 현재 시황에 맞춰서 충분히 갈 수 있는지 판단하는 여지가 되겠지요. 자, 그래서 현재 말씀드린 건 보유자의 영역이라는 것은 최소한 그리고 신주가 발행이 되는 시점이 다가왔기 때문에 고점에 닿으면 한 번의 하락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자, 그, 그거는 그 이후에 대응에 대한 얘기는 해 나가면 되겠죠. 자, 그걸 더 크게 표시를 해본다면 만수가 잘라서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 요렇게 보시더라도 자, 요러한 발산형 차트 패턴이 계속 이어져 왔던 내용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그려볼 수가 있는 점이 되겠죠. 이게 큰 상승을 위한 기울기였다는 점, 자, 여러분들도 확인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겠어? 더 미친 듯이 올라가려면 조정이 필요할 수도 있는 근거가 됩니다. 아니면 이대로 이거를 뚫고 이렇게 올라가기엔 아직 각도가 너무 급해지지 않습니까? 자, 충분히 그래서 큰 상승을 단기간에 보여준 상황이죠. 자, 일 년 반 만에 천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자, 이렇게 냉정하게 생각하시면서 수익은 언제든지 우리 공부방에서 여유를 가지시면 낼 수 있다는 부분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리면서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변곡 맥점들, 자, 지금처럼 패턴에 의한 맥점들을 싹쓸이 했죠. 디앤디파마텍 이천이십사 년 오월부터 끌고 온 종목입니다. 바이오는 강하기 때문에 충분히 더 상승할 수 있지만 조정이 나오는 부분도 인지를 하셔야 되는 부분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반복되는 작업에서 우리 공부방에서 딱딱 짚어드린 거 아니겠습니까? 자, 타점이 끝나면, 패턴이 끝나면, 변곡맥점으로 가지 않는다면 결론은 미친 듯이 올라가겠죠. 폭등하는 거 아니면은 다시 버려지던가. 당연한 얘기예요. 여러분들은 선택을 하셔야 되는 기로에 지금 있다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현재 시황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완벽한 타점이랑 시황 분석들, 자, 지금도 코스피에 대한 내용을 만수가 말씀드렸죠. 변곡 맥점의 하락이 아닌 상승으로 잡혔다면, 자, 요러한 부분이 기점이 될 수 있는 부분으로 구월, 시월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게 된 부분들, 마찬가지로 이러한 짧은 기간에서도 아, 끝이 났느니 안 났느니 굉장히 말이 많았죠. 지금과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대응하실 수 있는 원동력들 잘 가져가시면 좋겠고요. 자, 위 번호로 문자 팔만 적어주시면 여러분들 공부해 가시면서 조금 대응할 수 있는 힘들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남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여러분들 시원하게 부탁해요. 자, 이번 컨텐츠는 디에스경제 전문가 만수의 수익 내는 방법을 바로 공개해 드릴 거고, 만수하면 뭡니까? 패턴 마스터의 타점 잡는 요령들 여러분들한테 짚어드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면 여러분들 모두 부자의 상징 만수로 될 수 있습니다. 자, 첫째로 만수가 운영하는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 들어오셔서 아침에 뉴스들을 쭉 훑어봅니다. 자, 뭐라고 했을까요? 이 대통령 에이아이 강국 도입을 위해서 십조를 투입, 생계급여 이백만 원 이상 지원, 로봇 자동차 등 주요 산업 분야에 오 년간 육조 원 투입. 자, 이러한 기사 뉴스들 모아서 보시면서 현 시황 흐름을 파악하는 겁니다. 현 기사들이 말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돈을 푼다는 거죠. 자, 돈이 풀리면 당연히 가치는 떨어지고 자산 가치는 올라가는 거 여러분도 알고 계시겠죠? 인플레이션은 증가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러한 현 시대 상황을 읽고 투자하기 좋은 시점이다. 자, 그러한 부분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부방에 짚어드린 시황 흐름을 확인해 봅니다. 자, 구월 삼십일에도 짚어드렸죠. 미리 준비하셔야 된다는 점. 자, 삼 분기는 실적 데이터가 높은 산업, 기업 위주로 먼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시고, 컨센서스가 높은 반도체, 유리기판 기업들 위주로 채우셔야 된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티엘비, 심텍, 뭐 이러한 반도체 직군과 유리기판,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하이닉스, 자, 이러한 에이치비엠과 유리기판 쪽에 주목을 해야 된다는 점, 이러한 흐름들을 읽고 포트폴리오 구성에 힘을 씁니다. 자, 기준이 섰죠. 자, 그 이후에 나오는 추천 종목들 다시 확인해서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에스케이씨, 제이엔티씨, 자, 이러한 부분들의 포트폴리오를 좋은 타점을 잡아 나가야겠죠. 자, 따라서 시월 이십삼일 날 말씀드렸던 켐트로닉스 또한 삼만 삼천 원 현재 조정을 받고 있긴 하지만 시월 이십삼일 이후로 최고가 사만 오천사백 원까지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점, 켐트로닉스. 자, 시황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부방에 다시 잡아드린 탄탄한 실적주들을 잡아라. 자, 이러한 기업들 내용들 공방에서 확인된 이후로 추가적으로 기사 내용까지 확인해 보시면 삼성과 에스케이 영업이익은 십조를 찍는다. 자, 미리 짚어드렸죠. 시월에도 기사만 보시더라도 목표가가 오십만 원. 자, 시월 십일입니다. 메모리 업사이클 강하다. 구월에도 공부방에서 반도체 섹터의 토픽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다. 자, 따라서 이런 시황에 앞서 미리 구월부터 시월까지 주구장창 에스케이 하이닉스 추천을 드렸던 겁니다. 자, 이러한 두 번의 완벽한 맥전 타점은 확인하시면서 차트에도 짚어드렸습니다. 자, 구월 삼일 자, 이십육만 삼천 원 지점에서 현재가 최고 육십삼만 원까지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죠. 따라서 무료 공부방을 통해서 충분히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미리 준비하신다면 이전 시월 달에 큰 수익들을 가져가시면서 이러한 인증글들 올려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주인공이 되실 분들, 자, 그래서 우리 공부방에 미리 들어와 계셔야겠죠. 자, 아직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만수가 방법 알려드리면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문자 팔 번만 찍어서 만수한테 보내주시면 되고요. 공부방은 무료로 운영됩니다. 무료로 운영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문자 주시면 가입하실 수 있는 비밀 링크 보내드립니다. 자, 요거 타고 들어오시면 오 초, 오 초 만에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실시간 종목 무료로 계속 추천드리고 여러분들 귀찮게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더 살펴보면 삼 분기는 실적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력기기가 좋은 실적들이 나왔죠. 자, 그 이후에 차트를 확인합니다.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 자, 해당 패턴을, 자, 이러한 자세한 점은 만수 영상에서도 확인이 가능하고 공부방에도 짚어드리는 내용인데, 자, 첫 번째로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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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파동을 그려준 이후에 완벽한 삼각 수렴이 완성되는 시점에 드실 수 있게 타점을 잡아드리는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어마무시한 상승이 일어났죠. 자, 이러한 부분을 확인해 보시고 아직 출발이 늦었던 엘에스 일렉트릭 또한 아, 같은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구나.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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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영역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새로운 가격대를 형성하는 지점이다. 자, 그래서 이 지점은 강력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는 점 짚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시월 이십삼일이었죠. 무료로 추천드렸고 삼십이만 오천 원에 정확한 상승 지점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당시에 공부방에서도 실적을 말씀드리면서 컨센서스에 약간 하회하는 모습에 개미들 털려나가겠구나, 우리 구독자분들 소중한 한 주라도 더 지켜야겠구나 해서 짚어드렸습니다.
자, 분봉 급락이 떡락이 나오면서 시월 이십이일 날 자, 털고 올라가겠구나 해서 이십삼일 날 다시 정확한 지점에서 추천을 드리면서 차트 그리고 멘트까지 하락한 매물을 소화하고 패턴이 완성됐다. 자, 이거는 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자, 이러한 삼각 수렴을 돌파할 때 큰 상승이 나오는 패턴 폭등이 임박했다. 털리지 마시라고 영상에서 그리고 공부방에서 짚어드렸죠. 따라서 그 이후에 단 한 번의 손실을 본 적이 없는 완벽한 타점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이 만수가 찍어드린 게 좀 늦을 수 있어요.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아까 같이 타점 잡아드리고 추천드려 시황을 공부방에서 잡아나가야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다시 말씀드리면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문자 팔만 적어서 저 만수한테 보내주시면 오 초 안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고 만수 바빠요. 자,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이용해 보시고, 자, 이 방법도 조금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가시면 해당 링크가 있어요. 자, 요거 클릭하시면 자, 팔 번이 적히고요. 자동으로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보내실 수 있게 세팅이 되니까 자, 요러한 간단한 방법도 이용해 보시고요. 자, 여러분들의 든든한 투자지원군 만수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사랑 구걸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단 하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자, 댓글로 가즈아 영차, 자, 요런 거 남겨주시면 만수 힘내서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여러분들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 가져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